나는 진짜 물만 마셔도 살이 찐다니까요. 운동도 하고 식사량도 줄였는데 체중계는 꿈쩍도 하지 않는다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땐 몸 안의 기능 균형, 특히 비장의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살이 잘 찌고 부종이 생기며 피로가 심한 사람을 흔히 비장이 허한 사람으로 봅니다. 비장은 음식물을 소화하고 기운과 혈로 전환하는 기능을 맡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먹은 음식이 잘 흡수되고 잘 쓰이게 하는 에너지 공장인 셈이죠. 음식이 기운으로 전환되지 못하고 노폐물 습기로 남아버림. 이 습기가 몸에 쌓여서 살, 붓기, 피로로 이어짐. 심지어 소화는 잘 안 되는데 식욕은 계속 있음 악순환. 그래서 비장이 약한 사람은 조금 먹어도 살이 찌는 느낌, 잘 붓고 무겁고 피곤합니다. 비장은 한의학에서 소화흡수 기운 생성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장기예요. 비장이 약해지면 피로가 잘 쌓이고 소화가 안 되고 살이 잘 찌는 체질이 되기도 해요. 이럴 때는 약보다 먼저 비장을 살리는 음식부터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장에 좋은 음식 3가지. 1. 찹쌀. 비장의 기운을 든든하게. 찹쌀은 성질이 따뜻하고 소화가 잘 되어 비장과 위장에 부담 없이 에너지를 보충해줘요. 특히 몸이 냉하고 기운이 없을 때 딱 좋은 곡물입니다. 2. 고구마. 소화도 잘 되고 기도 보충. 고구마는 천연 당분이 풍부하면서도 위와 비장을 자극하지 않고 부드럽게 기운을 채워주는 대표적인 뿌리채소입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인 분들이 비장 보호용 간식으로 딱. 3. 대추. 기력 회복, 마음 안정까지. 대추는 피로하고 기운이 빠질 때 몸과 마음의 기를 채워주는 보약 같은 과일입니다. 비장 기능을 튼튼히 하고 소화도 도와주는데 효과적이에요. 이상입니다.